사분의 사박자는 사분음을 한 박으로 하여 한 마디가 네 박으로 구성돼요. 예를 들어 사분의 사박자는 사분음표 또는 팔분음표만을 사용해서 자, 사분음표 네 개로 사박자를 표현할 수도 있고요. 사, 사분음표 세 개랑 팔분음표 두 개로 사박자를 표현할 수도 있겠죠. 자, 자, 그 다음 또 읽어봐. 사분음표 또는 팔분음표만 사용하여 사박자의 한마디를 구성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래요. 자, 이것도 케이스를 먼저 나눠가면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사분음표 하나, 둘, 셋, 네 개로 구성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요. 케이스 이 번은요. 사분음표 세 개, 사분음표 세 개, 팔분음표, 팔분음표 두 개 이렇게 할 수가 있고요. 케이스 삼 번은 사분음표 두 개랑 팔분음표 네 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을 거고, 사 번, 케이스 사 번은 사분음표 한 개에 팔분음표 몇 개야? 여섯 개? 셋, 넷, 다섯, 여섯 이런 식으로. 그 다음 마지막 오 분, 오 번 다섯 번째는 팔분음표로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개 이렇게 팔분음표로만, 팔분음표로만 여덟 개를 만들 수도 있겠네요. 자, 그럼 각 케이스별로 이제 경우의 수를 구하면 되는데, 자, 사분음표 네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방법의 수는 사 factorial 나누기 사 factorial 가지가 되겠죠. 한 가지예요. 그 다음 얘는 오 factorial 나누기 삼 factorial 이 factorial. 그래서 어, 오 factorial하고 삼 factorial 약분하면 오 곱하기 사 남죠. 이 factorial은 이고 열 가지. 그 다음은 육 factorial 나누기 이 factorial 사 factorial. 그러므로 육 factorial하고 사 factorial 약분하면 육 곱하기 오 남고 여기 이 남으니까 열다섯 가지. 자, 그 다음은 칠 factorial 나누기 어, 팔분음표 여섯 개죠. 육 factorial. 그러므로 일곱 가지. 마지막은 팔분음표 여덟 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가 되겠죠. 자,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하면 답이 되겠습니다. 다 더해봅시다. 이렇게 더하면은 이십오고 여기 나머지 세 개 나면 구니까 삼십사가 되나? 그죠? 그래서 삼십사 가지가 정답이 됩니다. 자, 키포인트 또 정리를 해보면요. 자, 문제 조건 잘 파악을 해서요. 조건 파악을 잘 해서요. 케이스를 나누면 되는데 기준이 뭐였어요? 사분음표. 사분음표 개수 기준으로 나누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케이스 나눴고요. 각 케이스별로 어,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을 계속 반복 적용해주면 됩니다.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계산하는 방법은 그냥 같은 게 있든 말든 신경 쓰지 말고 일단 나열하고 같은 것들끼리 자리 바꾸는 경우의 수만큼 중복이 되니까 그걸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.